미친놈.
아유, 참, 이 동네 왜 이렇게 미친놈들이 많아?
왜 그래요?
아, 무서워 죽겠네. 여기 좀 있어라, 총각.
왜요?
아니, 어떤 미친놈이 멀쩡한 아가씨를 가둬놓고 죽이려고 그랬대지 뭐야?
그래요?
가만. 그놈이 그놈 아니야?
수고하세요.
조금만 있으라니까.
왜요?
그 미친놈이 쫓아오면 어떻게 해?
그놈이 여기를 어떻게 와요?
그 아가씨가 여기 있대니까.
야, 위험하다. 스튜핏.
경찰 불렀으니까 그때까지만 좀 있어라.
혹시 망치나 몽둥이 같은 거 있어요?
몽둥이는 없고 여기 망치.
아, 정신 못 차렸다. 스튜핏.
귀인이에요, 귀인!
반갑습니다.
전 귀인이 아닙니다.
야, 어이없어. 스튜핏.